천국 못 가요. 에베소교회 베드로 갔더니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으 성령이 있음도 알지 못해. 천국 못 가요. 지금 성령 받아야 돼. 할렐루야. 받게 조금만 더 완전 충만히 받아야 됩니다. 술에 완전히 취해가지고 내 몸이 술에 완전히 붙잡히듯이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. 할렐루야. 그 다음에 성령 어, 술에 취한 사람은 두 번째 특징이 뭐예요? 술이 어느 이 그 뇌를 지배하기 때문에 제일 나타나는 특징이 몸이 비틀거리면서 혀가 꼬여. 술 취한 사람이 똑바로 말하는 거 봤어요? 술 취한 여보, 랄랄 말하는 사람 봤어요? 네, 여보, 어, 어, 이런다. 술이 혀를 붙잡는 혀를 혀가 막 꼬여가지고 무슨 말하는지 모른다고. 새술에 취하면, 성령에 취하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한다. 할렐루야. 방언을 말한다. 방언 받을 사람 손 들어요. 방언 받을 사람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거 기본적으로 방언을 받아야죠. 예? 우리가 러시아, 중국어, 포르투갈어, 어, 일본어 이거는 못해도 방언 정도는 해야지. 하늘산에 가니까 개도 방언한다던데. 예? 방언이 뭐냐? 간단합니다. 성령께서 내 혀를 붙잡아서 혀가 확 돌아가면서 하늘나라의 언어를 말하는 거예요. 이 사도행전 때 임하는 방언은 뭐냐? 십육 개국들이, 개국에 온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로 들은 거야. 오늘날로 말하면 방언을 말하는데 영, 영어 한 사람, 어, 영어로 말하네? 일어로 말하네? 독일어로 말하네? 다 알아듣는 방언이에요. 할렐루야. 그 다음에 하나님과 교통하는 방언이 있어요. 하늘나라 방언. 예? 방언도 자, 자꾸 바뀝니다. 랄라로 시작해서 랄라 뚝뚝 빠빠바. 그래서 나중에 문장을 내서 다 말해요. 어쨌든 혀를 성령이 잡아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한다. 방언으로 말한다. 할렐루야. 방언을 받을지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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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하세요. 부르짖으세요. 달라 그랬어요. 우는 애가 젖주지. 달라 그래야 방언을 줄 거 아니에요. 예? 방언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할렐루야. 아멘 좀 하세요. 우리 저, 저 선배 목사님이 충청도 가가지고 부흥회를 하는데 능력 있는 목사님인데 거기에 목사님 부탁하래요. 목사님, 우리 지금 장로님 그 며느리가 있는데 애를 못 가져. 애를 대가 끊기게 생겼어요. 기도 좀 해주세요. 데려오라고. 그래서 막 주여 실력 하늘 문을 여시고 테이블을 여시고 막 옆에 있는 그 권사님하고 장로님하고 아멘 아멘 하는데 며느리 아멘을 잘 안 하는 거야. 아멘 하세요. 부끄러워가지고 아멘 이랬어요. 딴 데가 기도해 줬어요. 그 다음에 애를 가졌다는 거야.
아멘.
시어머니가 애를 가졌대. 시어머니. 며느리는 아멘을 안 했잖아. 시어머니가 여기서 아멘.